잡고 지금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와, 신기하네. 딴 애들은 줘도 먹을 줄도 모르고 그렇더니만 얘는 딱 주니까 그만 탁 들고 도망가더니만은 요렇게 딱 앉아가지고 지금 맛있게 먹네. 와, 잘 먹네. 댕댕아, 너 많이 먹어봤네? 응? 개껌 잘 먹네. 와, 이 껌이 저렇게 씹어 먹으면 양치가 된대요. 치카치카 돼가지고 음, 이빨 사이에 낀 그 찌꺼기 같은 거 있죠. 이런 게 제거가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와, 우리 댕댕이 잘 먹는데? 맛있어? <laughs> 잘 먹네. 아, 저런 것도 보니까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잘 먹는다고. 개껌도 씹어본 개가 잘 씹는 것 같아요. 이 댕댕이가 보니까 좀 씹어본 댕댕이라. 와, 와, 잘 먹네. <laughs> 진짜 잘 먹네. 얘가 개껌 잡는 이 솜씨가 이게 남다른 것 같아. 많이 잡아본, 개껌을 많이 잡아본 솜씨를. 발, 앞발하고 있죠. 앞발로 두 개로 가지고 개껌을 딱 잡고, 딱 세워가지고 잡고 이렇게 물어 뜯네요. 와, 잘 먹는다. 오, 잘 먹네, 댕댕이. <laughs> 진짜 잘 먹는다. 맛있어? 댕댕아, 맛있나? 야, 자식 잘 먹는데? <laughs> 어, 먹고, 먹고 나면 더 줄게. 많이 먹어. 어, 댕댕이가 전번에 보니까 충치가 있더라고요. 충치가 하나 있는데. 음, 다 먹었어? 하나 더 줄까? 어디가, 어디가? 댕댕아, 이리 와. 하나 더 준다니까. 뺏어 먹을까 싶어 물고 그냥 달아나 버리네요. 따라가 보겠습니다. 어디가, 댕댕아, 이리 와. 또 줄 거야. 또 줄게, 이리 와. 이리 와. 준다니까.
앉아. 앉아서 먹어. 더 줄 거야. 더 줄게. 앉아. 앉아. 댕댕아 더 줄게. 우리 댕댕이가 <clears throat> 개껌을 어, 반찬은 먹고 반찬은 여기다 땅속에다 묻어놓네요. <laughs> 어머, 이 녀석 웃긴다. 갑자기 그, 어, 개껌을 반찬 먹고 나더니 반찬 음, 물고 와서 여기다 이렇게 흙으로 갖고 이렇게 파먹고 있어요. 왜 이런지 모르겠네요. 개껌 어떻게 했어? 묻었나봐. 발로 흙을 파더니만은. 어. 댕댕? 개껌 어떻게 했어? 응? 개껌 어쨌는데? 먹고 왔는데 다 먹질 않았을 거고. 한번 봐야 되겠네. 댕댕 개껌 어쨌어? 봐야 되겠네. 이거 안 남네. 자. 어머, <laughs> 여기다 파묻어놨다. 나중에 먹으려고 파묻어놨어? 응? 웃기네. 자, 먹어. 괜찮아. 자. 녀석이 개껌을 반찬을 딱 땅속에다 파묻어놨네요. <laughs> 웃기는 녀석이네. <laughs> 아, 지금 동네 댕댕이들을 만나가지고 <coughs> 개껌을 하나 던져줬거든요. 근데 이 녀석들이 어, 개껌을 먹을 줄 모르는 것 같아. 어떻게 하나 볼게요. <laughs> 물고 지금 가네요. 개껌을 던져줬습니다. 개껌. 맛있어? 이렇게 깨물어 먹지 않고 빨아먹고 있네요. 개껌을 하나 줬는데 깨물어 먹지 않고 빨아먹고 있네요. 너도 하나 줄까? 맛있나 봐요. 좋아하네. 응, 너도 하나 먹어봐. 자, 하나 먹어. 먹어봐. 개껌이야, 개껌. 껌이야, 껌. 껌이라고, 껌. 먹어보라고. 먹어봐. 개껌이라니까? 애들이 먹을 줄 모르는 것 같아.
개껌이 좀 딱딱해 나니까 애들이 음. 저게 그 이빨 사이에 뭐 이렇게 낀 거 있잖아요. 찌꺼기 같은 걸 이렇게 씹으면 뭐 양치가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집냥이들 주려고 샀는데 음, 애들이 먹을 줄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동네 댕댕이들 만나가지고 주고 있습니다. 애들이 음, 저 녀석이 좀 먹을 줄 아네요. 어, 잘 먹네. 너 잘 먹네? 응? 그래, 저렇게 먹어야 돼. 많이 먹어라. 이빨에 낀 거 있잖아. 양치가 된대. 아, 좀 먹어봐. 어, 저쪽에 있는 녀석이 좀 먹을 줄 아네요. 먹을 줄 아네. 먹어봤나봐. 씹어 먹어. 핥아 먹지 말고 씹어 먹어봐. 그래야 양치가 된대. 어, 이 녀석들은 음, 동네 댕댕이들인데 아, 밤마다 모여가지고 돌아다녀요. 근데 오늘은 낮에 이렇게 나타났네요. 보니까. 그냥 일반 누렁이 똥개 같아. <laughs> 코를 벌렁벌렁 긋고 이게 음, 바람 냄새 맡는 것 같아. 햇볕도 쬐고. 좋아? 응? 보니까 하나는 목줄이 있는데 하나는 목줄이 없네요. 다 이게 집은 있거든요. 그 저녁 되면 다 지네 집에 가고 하는데 집은 있는데 하나는 목줄이 없네. 음, 저쪽에 있는 녀석 좀 웃기네. 먹어봐. 껌 좀 씹어봐, 껌.